자, 이거는 이제 이동통신은 뭐 물론 예상을 했던 문제예요. 사실 이동통신에서 하나 놓지 않을까 예상을 했던 문제고요. 이동통신에서 이제 이게 이제 기지국 관련된 이야기죠. 이제 단말기가 좀 셀을 이동을 하는 거죠. 셀에서 다른 셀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죠? 셀에서 이동을 하는 거죠. 이게 기본서에 있습니다. 사실 그림이. 그래서 이거 기본서를 다시 한번 오늘 또 신규로 보이시는 분도 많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통신. 사실 이동통신이 딱 공부할 게 별거 없어요. 내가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동통신에 관련된 자료가 19페이지밖에 안 돼요. 19페이지. 19페이지 맞죠? 19페이지. 여기서 적중이 다 되고 있죠. 근데 왜 포기를 하느냐? 통신을 비중이 낮다고 포기를 하는 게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1년이라는 세월을 볼 때 포기하지 말잖아요. 이제 19페이지. 그리고 어려운 거는 보지 말. 작년에도 여기서 적중됐죠. 계속 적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작년에 놓았던 게 뭐였습니까, 이게? 작년에 이게 놓았지 않습니까? 작년에 놓았던 게 이거. 그죠? 학상 코드 놓았죠. 이게 답이야. 그럼 올해 학상 코드 놓으겠어요? 안 놓으지만 여러분 뭘 느끼게 됩니까? 야, 이동통신 정말 적중률 높구나. 이걸 느끼면 되는 거죠. 똑같이는 안 나오죠. 그러면은 왜? 기출문제가 똑같이 나오지 않는 트렌드예요, 지금. 그러면 지금 요거는 이제 그 다음 놓을 게 뭐가, 이거 놓았으면 여러분이 아, 이거는 좀 어렵잖아요. FHSS. 뭐 이런 건 조금 어려워 보이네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려워 보이면 넘어갑니다, 이제. 그죠? 하지만 이런 거는 쉽잖아요. 셀하고 기지국, 이동센터. 그래서 지금 시험이 이번에 놓은 게 MSC가 나왔잖아요. MSC. 이게 mobile switching center가 있죠. 그러니까 유선망하고 이런 개념을 잡아놔야 되는 거야. 올해 시험에 또 MSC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사실은. 내년에 또 어떻게 유사하게 또 나올지 몰라. 이동통신 지금 계속 하나 나오잖아요. OFDM 나왔죠. 그것도 이게 적중됐어요, 사실. 예. 신기하게 적중률이 높아요. 이번에 NCS 딱 앞전에 나왔잖아요. 재작년 아니냐, 우리 저기, 어? 우리 김선생님 재작년 아니냐. 그때도 NCS 와 이렇게 샀더니 올해 이번에 또 NCS 못 쓴 것 같아요, 보니까. 예. NCS 일을 하는데 NCS를 못 쓰고 있어요. 참 답답할 노릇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mobile switching center도 잘 아셔야 돼요. 이게 뭐 하는 가 하면 유선망하고 무선망을 연결하는 중간 센터예요. 이게 스위칭 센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베이스 스테이션이 기지국이거든요. 기지국에서 핸드폰이 여러분 친구가 이렇게, 이건 누누이 설명했잖아요. 이렇게 통신을 못한다. 그래서 반드시 BS를 통해서 이 MSC를 통해서 이 기지국가, 이건 유선망이랬죠. 대부분 강망이란 말이에요. 요즘 대부분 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강으로 하기 때문에 delay가 없다는 이야기죠. 요즘 거의. 그리고 이렇게 바로 통신하게 해주면 이건 무전기가 돼버려. 그러면 이게 뭔가 통신사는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BS를 반드시 거쳐가고 MSC를 거쳐가야지 요금 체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거쳐서 둘이가 못하게끔 또 되어 있죠. 암만 가까이 있어도. 자, 이거는 셀과 셀이 지금 핸드폰이 이제 이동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요로 이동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이 기지국은 커버하는 면적이 요런 셀 모양이다는 육각형 모양이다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고. 자, 여기서 적중이 됐죠. 봐. 이거 하나 정리하자고 했던 거 아니야. <laughs> 신기하게 적중이 높아요. 이게 뭡니까? 이번에 시험 놓은 게 hard handover 아닙니까? 하고 또 뭐가 납니까? Soft handover가 했잖아. 이거 1점, 요거 1점. 정확히 적중했죠, 이게. 야, 신기할 노릇이다 <laughs> 할 정도로 정확히. 이 세 개 중에 하나인데 내가 이거 말씀 드렸잖아요. MSC 채널이 변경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채널이 변경된다는 말도 있죠, 이게. 셀에서 셀로 이동하는 이야기인데, 경성 handover는 예전에 경성 hard handover는 요즘 4G가 그래 쓴다 했죠. 요즘 핸드폰 요즘 4G LTE Advanced는 hard handover를 쓴다고 이야기했고, 소프트는 이제 3G 때 썼고 요즘 잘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랄까 이야기까지 했는가 하면, 그냥 모르면 그냥 hard handover다 이렇게 답 적으라 했잖아. 근데 이걸 지금 못 적은 사람이 있어. Handover라 적은 사람이 있어. 경성 handover가 아니고 그냥 handover 적은 사람이 있어. 근데 경성 연성이 헷갈리대. 한자가 약해가지고. 그럼 하드 적어도 된단 말이야. Hard handover. 그래서 내가 좀 안타깝습니다. 예. 연성을 많이 적었더라고, 이번에도 보니까. 그래서 이거 그냥 모르면 이게 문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시사적인 게 많이 나와요. 아까 답도 뭡니까? 모르면 아, 요즘 공핍형이 에너지 saving에서 안 좋다. 그래서 증가형 MOSFET가 N채널이 많이 쓴다더라. 그게 답인 겁니다. 그리고 1번도 아까 뭡니까? 2015년 교육과정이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 뭐가 중요하다? NCS가 중요하다면 NCS가 답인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이 너무 깊은 거예요, 지금. 괜히 왜 깊으냐? 오늘도 아까 쉬는 시간 이야기했더니 괜히 교육학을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면서 쓸데없는 교육학 지식을 막 불어넣는 거예요. 넣고 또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면서 쓸데없는 전문 지식을 불어넣다 보니까 공부양이 불어나고 그 와중에 중요한 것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포기를 하거나. 그래서 이 페이지가 지금 보다시피 적중이 그대로 됐고, 요거는 예전에 CDMA 방식이라서 안 씁니다, 이거는. 왜?
이거는 계속 기지국이 신호를 잡고 있거든요. 셀을 이동해도 이제 끊김이 없어요. 계속 잡고 있다 보니까 기지국 부담이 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요즘 안 쓴다고 했죠. 4G는 그냥 끊어버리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이야기고, 이게 soft handover는 뭡니까? 같은 셀 내, 같은 셀에서 이제 에서 섹터 이동 시, 그죠? Soft handover 쓴다는. 이거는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다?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 같은 셀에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요 MSC를 안 거칠 수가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섹터를 만들어 낸다는 거죠. 섹터를. 이렇게 섹터를 만들어서 핸드폰이 이런 섹터를 이동할 시에 요즘은 이제 스마트 안테나나 이런 거 해서 이 안테나 방향이 이제 이렇게 신호가 특히 4G에서는 데이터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데이터 통신이 중요하니까 여기서 신호를 뿌려주거든요. 이렇게 방향을, 안테나를 정확히 잡아가지고. 그래서 섹터 이동할 때 이 base station 안에 있는 멀티 안테나의 방향을 여기로 가버리면 신호가, 안테나가 여기로 쏘면 안 되잖아. 그죠? 요 섹터 가면 이 안에서 굳이 MSC를 거치지 않고 섹터를 세 개로 나눠서 안테나 방향, 스마트 안테나라고 해서 안테나 방향을 통해서 좀 더 데이터 통신의 데이터 양에 대한 그죠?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데이터 양을. 그래서 이 안에 있는데 굳이 MS를 거치지 않겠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oft handover가 있다더라. 자, 뭐 이런 건 어려워 보이니까 안 합니다, 다. 뭐, 야, 이거 어려워 보인다. 뭐 안 하고, 뭐, 아이고, 뭐 용어 fading이 하나 더 외우자. 이게 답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아이고, 용어 이거 뭐 여러 개 있네. 이거는 좀 안 할란다 하고, OFDM이 답이 한번 나왔죠. 이게 답입니다, 이게. 이게 답이야. 이 영어 놓아가지고 막 힘들어서 포기했다는데 내가 이게 답이었거든. 그래서 좀 이게 또 작년 저거 답. 아, 재작년 적어 놓았죠. 작년에 뭐 놓았습니까? 여기서 뭐 나왔습니까? 여기서. 이게 확산 코드 답. 요 확산 코드. 이게 뭔가 하면은 CDMA 방식이랑 관련이 있는 거야. 이 CDMA랑. 그래서 거기서 확산 코드란 말이 또 있죠. 그래서 그거 하나 놓았고, 올해 뭐가 나왔습니까? 경성 soft handover. 이 두 개가 기역 니은 1.1점 나왔죠. 그래서 야, 이거 뭐 할 거 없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이건데 왜 이걸 포기를 합니까 이게. 그렇지 않냐. 이게 2점이 큰 점수야 사실은. 왜냐면 합격 카트라인이 지금 작년에도 강원도가 떨어진 친구 보면 40.06, 40 붙은 친구가 40.08 이래요. 소수점 두 자리로 떨어지거든 지금. 2차에서 그러네. 합산하면 1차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 소수점에서 끊어요 이게. 한 자리도 뭐 40.1, 40.2가 아니고 40.02, 40.04 이렇게 해서 합격이 움직인단 말이야.
1등, 그러니까 강원도 같은 경우 작년에 1등하고 꼴찌차가 1차 성적이 불과 10점을 안 넘어요. 5점 전후라, 5점에서 10점 사이란 거야, 지금. 그러니까 한 7, 8점이 강원도 전체 수석이고 딱 꼴찌로 딱 떨어진 친구하고 점수 차가 6점, 7점밖에 차가 안 나요. 그리고 카트라인에 물려있는 친구 보면 다 소점에서 끊는다고 이게. 그러니까 2점이 얼마나 크겠어. 이 문제가 2점짜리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포기할 게 아니란 거예요, 이동통신이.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만 좀 정리하고 가는데, 그죠? 좀 어려운 용어들에서 나오진 않았어요, 이번에. 요금도 diversity가 좀 중요하다 했죠. 그죠? 그것도 예상을 뭐 다음에 예상을 하고 ISI도 좀 중요하고 뭐 그 정도입니다. 이런 페이지는. 제가 나머지들은 기출문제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그냥 정리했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뭐 시사적인 건 그 두 가지에다가 fading이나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역시 FDMA, TDMA, CDMA. 그 가장 중요한 거는 OFDMA가 요즘 4G에서는 중요하다고 이야기했고, 뭐 그 정도라 했죠, 제가 뭐. 그렇죠? 이 정도. 그다음 로밍이란 단어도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사실은 이거 틀린 사람은 상당히 좀 어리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학원에서 이 정도 찍어주니 이동통신이라는 과목을 단 제가 내 수업 들어보면 알겠지만 1년 과정 속에서 거의 1시간밖에 안 합니다. 한 두세 시간? 뭐 많으면 두세 시간? 할 게 없어요. 19페이지는. 근데 이걸 갖다가 왜 포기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요. 1년을 공부하면서 도대체 무슨 공부를 그렇게 중요한 공부가 있는지. 그래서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 이 부분을 좀 놓치시는 분들은 좀 안타깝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동통신에 대해서 좀 잘 정리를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셀에서 셀로 이동할 때 통신 채널이 끊어져 버리죠. 이동할 때 채널 기지국이 넘어가는 순간 끊어요. 끊어놨고 넘어간 쪽에 있는 base station이 신호를 연결하는 거거든. 그게 이제 아까 뭐였다? Hard handover가 된다. 자, 이거는 셀 내죠. 동일한 셀 내. 동일한 셀 내니까 셀에서 셀로 이동하면 hard하고 soft가 있고, 그 다음에 셀 내에서는 섹터로 구분해서 이제 안테나를 통해서 신호의 세기를 조절되기 때문에 굳이 BSC를 거칠 필요가 없다는 말까지, MSC를 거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이게 상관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는 soft handover라 했죠. 그래서 답이 이제 쉽게 2점짜리 맞출 수 있는 사항이다. 사실 오늘은 열심히 듣는단 말이에요. 이런 기출문제 보면서 오늘을 앉아있는 분은 좀 귀에 잘 들어오지. <laughs> 우리 김선생님은 뭐 다 노트북 들고 맨날 <laughs> 공부하면서 다른 거 하면서 이렇게 듣고 하는데, 사실은 오늘은 기출문제를 이제 뭡니까? 본인이 고통스럽게 3시간 이렇게 풀어보고 수업을 들으니까 잘 들어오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추정한 건 뭔가 하면 기출문제를 답을 보고 공부하는 것보다 이 초임들이 많으신데 초임들은 문제만을 먼저 보고 본인 스스로 고민하세요. 하고 7, 8월 달에 기출문제 풀이를 할 때 뭘 하는가? 그때 내 강의를 들으면 이게 많이 들어와. 근데 보통 어떻게 하는가? 내 답 다 달린 거 선배 준 책 끝내는 자꾸 봅니다. 그냥. 이게 보고 어떻게든 기출문제 외우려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잘못된 암기식 수업. 그걸 자꾸 외우려 하다 보니까 뭡니까? 나중에 내가 수업 들어와도 약간만 기출문제가 달라지면 뭐야? 안 듣는 거야, 이제. 관심이 없어, 여러분이. 특징이. 특히 이게 기사학원에서 수업을 들은 친구들이 기사학원이 자꾸 주입식 교육을 자꾸 시키거든요. 하다 보니까 그런 강의를 많이 들으는 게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근데 기사는 보기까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주입식 교육이 맞아요. 합격이 목표로 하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도 너무 기사 같은 공부 많이 듣는 것보다 스스로가 생각하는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기출문제를 지금 보더라도. 그래서 답을 너무 찾지 말고 스스로 고민하고 나중에 내한테 question을 던지세요. 아까 우리가 교육학 논술할 때 <laughs> 이야기했잖아요. 질문을 던지게끔. 질문을 던지면 내가 또 설명을 다시 해드립니다. 이제. 그런 수업하면 본인한테 엄청 도움이 돼요. 올해도 요 자리에 앉는 애 있었어. 질문 많이 애들은 이제 거의 70점 다 풀었다 그러더라고, 올해. 근데 그런 친구들이 질문을 잘 던져요. 본인이 주도하는 수업을 이끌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의 특징은 본인들이 3월 달부터 기출문제에 대한 고민을 해요, 벌써. 내 자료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기출문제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그 범위 내에서 많은 고민을 해요. 그래서 이게 어찌 보면 쓸데없는 공부를 많이 안 하고 선택과 집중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 역시나 거의 만점을 다 받는다는 거죠. 이 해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 근데 초임들은 안 와닿을 거야, 이게. 근데 그때 붙은 친구 보면 그 학교가 선배들이 고득점 잘 붙는 학교들이에요. 지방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강 교수 말 좀 잘 듣고 해라 이렇게 하니까 이제 듣고 온 애들이야. 근데 아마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 말을 해도 야, 약간 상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럴 수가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내년 점수 많이 안 나옵니다. <laughs> 좀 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한테. 그렇죠?